뽄제이할매가 이번에는 갈비찜을 할 거예요. 갈비찜은 워낙 유명한 요리라 조리법도 다양하죠. 근데 뽄제이할매는 덜 달고 덜 기름지지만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뽄제이 할매표 갈비찜을 할 거예요. 자, 따라 해보세요. 갈비는 찐갈비를 준비해요. 우선 이렇게 기름을 제거해서 살 쪽으로 열십자로 살짝 칼집을 이어줍니다. 이때 유의할 거는 뼈까지 가면 안 되고요. 살 중간까지만 이렇게 살짝 칼집을 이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찬물에 담가서 냉장고에서 4-5시간 핏물을 빼줍니다. 그래야지만은 갈비가 맛있게 되어요. 중간에 물을 한번 갈아주고 4시간 동안 핏물을 뺀 갈비예요. 소쿠리에 받쳐 끓는 물에 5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한번 헹구어서 준비할 거예요. 냄비에 2리터의 물을 붓고 팔팔 끓입니다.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갈비를 넣고 5분 정도 데쳐줄 겁니다. 데쳐낸 갈비 1.5kg이에요. 이 갈비는 물 3리터에 양념 국물 팩과 함께 삶아줄 거예요. 무 100g, 통마늘 반컵, 생강 10g, 양파 100g, 대 100g, 통후추 반큰술, 고추씨 3큰술, 대파나 대파뿌리 50g, 다시마 20g을 준비해서 다시마를 제외하고 다른 재료들을 모두 국물팩에 담아 갈비랑 함께 끓여줍니다. 데쳐낸 갈비와 육수용 팩을 넣어 찬물에서 끓여줍니다. 갈비찜은 고기를 먹는 거라 찬물에서 끓여야 고기 맛이 좋답니다. 찬물에 갈비와 육수팩을 넣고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다시마를 넣고 10분간만 더 끓입니다. 다시마를 넣고 10분간만 더 끓여서 불을 끕니다. 다시마를 넣고 중불로 줄여 10분간 끓였어요. 다시마와 육수팩, 고기는 따로 건져냅니다. 국물은 완전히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서 더욱 차게 식혀 기름기를 응고시켜 걸러서 기름기가 없는 깨끗한 국물로 갈비찜을 할 거예요.
갈비와 육수팩을 건져내서 국물하고 분리했어요. 갈비도 차게 식혀 밀폐통에 담아 냉장고에 두세요. 왜냐하면 국물을 완전히 차게 식혀서 기름기가 응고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요. 이제 갈비와 국물을 식혀서 냉장고에 넣겠습니다. 갈비 양념장 재료들과 고명 재료들이에요. 갈비 1kg당 진간장 반컵, 배즙 4분의 1컵, 꿀 2큰술, 올리고당 1큰술, 맛술 2큰술, 다진 마늘 2큰술, 다진 파 2큰술, 참기름 2큰술, 통깨 2큰술, 후추 반 작은술 정도가 필요하고요. 고명으로는 대추가 한 6알 정도, 은행이 10알에서 15알 정도, 표고버섯은 잘 불려서 3장이나 4장을 꼬리 부분은 떼어내고 4등분해서 준비합니다. 당근은 밤알 크기 정도로 썰어서 돌려깎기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서리가 부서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70g 정도를 준비하면 됩니다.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양념들 중에서 통깨만 제외하고 다른 재료들은 이렇게 전부 볼에다가 넣어서 섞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꿀과 올리고당이 잘 녹고 잘 섞여서 양념장이 맛있게 어우러지도록 잘 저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통깨는 맨 나중에 갈비찜을 완성해서 상에 낼 때 위에 뿌려줄 거라 이 양념장에는 넣지 않습니다. 삶아서 건져 놓은 갈비인데요. 소쿠리에 담아 찬물에 끼얹어서 한번 흔들어서 기름기와 불순물을 제거하고 양념을 하면 좋습니다. 한번 찬물에 헹군 갈비는 찜을 할 냄비에다 담고 양념장을 끼얹어서 고루 버무려 30분 정도 재워둡니다. 냉장고에서 하룻밤을 두어 기름기가 하얗게 응고된 국물인데요. 이 국물을 걸러서 맑고 깨끗한 국물을 갈비찜에 쓸 겁니다. 갈비는 기름이 많으므로 이 과정을 거쳐 기름을 제거하고 해야 갈비찜이 맛있게 됩니다.
냄비에 찜시트를 깔고 갈비 국물을 걸렀어요. 위에 불순물과 응고된 기름이 걸려졌죠? 맑고 깨끗하게 걸러진 갈비 국물인데요. 이 국물을 아까 양념장에 재워놓은 갈비에 붓고 찜을 하면 됩니다. 양념장에 재워둔 갈비에 이렇게 걸러진 국물을 부어서 끓이면 되는데, 처음에는 뚜껑을 열고 끓이다가 중간중간 국자로 국물을 끼얹어 주고서 나중에는 반쯤 닫고 졸입니다. 그리고 30분 정도 졸이다가 고명을 엮고 10분간 더 끓여서 완성시킬 겁니다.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이고 끓여야 됩니다. 끓어오르고 불을 중불로 줄여 뚜껑을 열어서 30에서 35분간 끓인 건데요. 이제는 고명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버섯, 대추, 당근 이렇게 넣어서 10에서 15분 정도만 더 끓이는데요. 갈비살이 드러나면은 뚜껑을 열고 끓이면은 살이 마를 수 있으므로 뚜껑을 반쯤 이렇게 닫고 졸여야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국물을 국자로 퍼서 갈비살에 이렇게 끼얹으면서 졸여야 됩니다. 갈비찜이 완성되었는데요. 고명을 넣고 10에서 15분 정도 더 끓여 좀 덜 졸여졌다 싶으면 5분 정도는 더 졸여도 됩니다. 그리고 국물이 많은 것 같아도 다 완성되어서 그릇에 담는 과정에서 증발되고 하면은 국물이 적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비찜은 국물이 어느 정도 있게 만든 거예요. 너무 국물이 없이 만들면은 고기가 마르고 그릇에 담아도 품위가 없어요. 그래서 그릇에 담을 때는 고기와 고명을 고루 담고 국물도 적당히 끼얹어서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접시에 담아 상에 낼 때는 고기를 먼저 접시에 담고 그런 다음에 국물을 끼얹고 고명을 고루 얹어주세요. 그리고 준비된 통깨를 솔솔 뿌려서 내면 됩니다. 그리고 갈비찜을 낼 때는 꼭 앞접시를 같이 곁들여서 내주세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뽄제이 할매표 갈비찜이었어요.